네. 이건 먼지예요. 아까 전에 나왔던 거 하나도 없죠? 네. 자, 기어 변속 부드럽게 바뀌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저기 뭐더라, 카이런?
예, 카이로.
카이런 몇 년식이죠?
2006년식입니다.
2006년, 키로수는 이제 11만 정도 뛰었고요. 이게 뭐냐면 하여튼 다른 거 다 떼고 <laughs> 자, 1, 2차선 들어가시면 들어가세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70km 구간입니다.
여기 저기 뭐야, 다리 밑에서 70km 하나 있고요. 거기 지난 다음에 이제 1, 2차선으로 계속 직진 가시면 됩니다. 자, 라파플러스-1 대용량 5개, 그리고 블로바이 가스관에 승용차용 하나, 무동력 터보 회오리는 흡기 2개, 배기 하나, 그리고 플러스 에너지 접지 표준형 하나, 약 한 85%, 80에서 85% 세팅값 하고 지금 테스팅 나왔습니다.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차가 어떤 게 좀 틀려지는지 느껴보세요. 전에보다 엑셀을 덜 밟아도 차가 좀 잘 나가는 느낌이 나는지. 그러세요? 어떤 것 같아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하세요. 네.
지금 70km인데 RPM이 70km인데 RPM 2000 정도 쓰고 있어요. 지금 요 차 제가 보니까 아까 제 그 말씀 안 드렸는데 초기화 안 된 것 같으니까 그건 들어가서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
그렇게 집에 가서 한번 하셨다가 타시면 돼요. 진동소음도 좋아지고요.
예. 좋아졌네요.
네, 엑셀을 조금만 밟아도 차가 좀 가볍게 나간다는 느낌.
예.
그리고 정차했다가 스타트할 때 원래는 상당히 무겁게 나가던 차가 가볍게 나간다는 느낌. 그런 것들이 오면은 차 잘 먹은 거고요. 지금 엑셀 100% 한번 떼보세요. 100% 뗐죠?
예.
속도가 천천히 준다고요. 원래는 떼면 뒤에서 딱 당기면 속도 빨리 줄거든요.
예, 그렇죠.
다시 이제 엑셀 밟으시고요. 저 언덕도 한번 쳐볼게요. 오늘 한 60, 70% 좋아지고 나머지 30, 40%는 또 한 10일 동안 타면서 차가 조금씩 더 좋아져요.
예. 예,
계속 올라가면 돼요. 저 하얀 차 따라가면 돼요. 차 좋아진 것 같은데요?
예.
사장님이 지금 많이 못 느끼신다고 하더라도 제가 옆에 타보면 알아요.
예.
자, 지금 85%, 90, 85% 정도 80% 세팅한 차가 내가 장착 전에 이 차 안 타봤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만큼 좋아지는 걸 아는데 그럼 그 전 상태가 차가 어떤 건지 짐작이 제가 되거든요.
예.
그래서 전 안 타봐도 알아요. 한번 더 쭉 밟아보세요. 한번. 차가 힘을 어떻게 쓰는지. 차 없으니까. 지금 매연은 안 나오는 거 확인하셨고요.
예.
이게 원래 많이 무겁거든요, 차가. 저기 빨간불이잖아요.
예.
엑셀 뛰세요, 지금부터. 평지지만 오르막이에요. 그죠?
예.
계속 굴러가요, 차가. 저 이제 1차선 들어가면 들어가주세요. 저 언덕 밑에 내려가서 유턴해서 다시 들어갈 거거든요. 브레이크 살짝 잡고. 아니요, 여기. 예. 거긴 좌회전 차선이고. 여기 내려가다가 한 70km 맞춰놓고 엑셀 한번 떼보세요. 평지지만 내리막이에요.
예.
왜 떼라냐면 앞으로 그런 길을 만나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7, 80 맞춰놓고 미리 엑셀을 떼라고요.
예.
그럼 엑셀을 띄어서 그냥 갈 때는 기름을 안 먹고 가는 거기 때문에 연비가 좋아진다는 얘기예요. 조금 더 밟아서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자, 엑셀 떼보세요. 100%.
제한 속도 70km 구간입니다.
속도기기 한번 보세요.
약 300m
계속 가죠?
예,
오히려 조금씩 올라갑니다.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죠?
예, 예,
맞죠? <laughs> 사장님 웃고만 계시지 말고 크게 대답을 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자, 요 밑에 가서 이제 유턴할 거니까 브레이크 살짝씩 잡고요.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네, 저기 검은 차 뒤에서 유턴할게요. 정차해 보세요. 워낙 노후화가 돼서 진동소음이 많긴 했지만 진동소음도 많이 좋아지고요.
예, 많이 좋아졌습니다.
많이 좋아졌죠?
예, 예, 예,
타면서 더 좋아질 거예요. 그것도 한번 느껴보시고 유턴해서 조금 이 차는 밟아줘야 돼요.
예,
그렇게 해서 길 들여야 돼요. 워낙 너무 안 밟았던 차예요. 예.
예, 맞아요.
물론 대부분 보면 노후된 경유차 타시는 분들이 이게 워낙 노후화가 돼 있으니까 밟으면 매연 나올까봐 겁나서 안 밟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예, 맞습니다.
예. 튀어나오면 또 누가 요즘에는 이걸로 다 찍어가지고 그냥 신고해버리고 하니까
음, 예,
잠깐 밟아도 차가 잘 나가요. 자, 1차선 들어가서 계속 직진할게요. 아, 이 바람 소리가 더 시끄러우구나. 예, 빨간불입니다. 많이 조용해진 것 같네요, 차.
예, 차도 많이 조용해졌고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공기가 와류를 치는 거하고 공기를 분해해서 또 입자를 가늘게 해서 공급을 하게 되니까 연료 분자하고 세밀하게 만나서 폭발을 빨리 일으키기 때문에 저RPM에서도 힘을 다 쓰는 거예요. 원래 경유차가 스타트해서 좀 너무 좀 버겁잖아요. 지금 가고 출발해 보세요. 자, 이제는 엑셀 밟는 대로 반응을 해요. 이제는 그냥 사장님 부담 갖지 마시고 느끼시는 대로만 얘기해 주면 돼요.
예, 예,
지금 잠깐 밟았는데 벌써 80km고요.
예.
이런 길 다닐 때는 이제 엑셀에다 발만 얹어놓고서 살짝 살짝만 밟아도 차가 반응을 해요.
이게 차가 딱 깔려서 들어가는 느낌이 드네요.
네. 그쵸.
예,
그렇죠. 그렇게 바뀌어요.
전방에 미끄런 주의 구간입니다.
자, 이렇게 타시다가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지나면 정말 좋아졌나? 라는 의심이 생길 수 있어요.
아,
왜냐면 몸에 적응이 됐으니까 이제.
약 500m
그렇죠.
그럴 때 다 떼고 타보면, 야, 저게 정말 좋았던 거구나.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바로 알아요.
제한 속도 70km 구간입니다.
사장님 그 테스트를 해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오세요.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저희가 공임 안 받으니까 다 떼고 1차로 할 수 있는 건 라파 플러스 1하고 플러스 접지만 떼고 운전을 해도 반 이상 저하가 되니까, 무동력 터보는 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반 이상 저하가 되기 때문에 그걸 확 느껴요. 그런 다음에 다시 달면, 야, 차가 잘 나가는구나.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여기 70 있습니다. 이게 좋았던 거구나 하고 다시 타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계속 직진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품이 없는 이유가 그거예요. 진짜로 지방에 택배 보내셨던 분들은 내 말 이게 영상에 찍은 거 듣고 한번 떼고 해봤대.
아,
그랬더니 차가 안 나가가지고 다시 달았더니 차 잘 나간대.
<laughs> 그렇죠.
그거예요. 그게 다 팩트니까. 그래서 가깝게 뭐 서울, 경기, 인천 계신 분들이야 오지만 멀리 계신 분들 진짜 워낙 진짜 이게 못 믿겠으니까 진짜 끌고 오신 분도 계셔요. 뭐 익산, 광주, 뭐 강원도 다 오시는데 택배로 받으신 분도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예, 예, 그렇겠죠.
그분들은 이제 우리 영상을 계속 보게 되죠. 달고 나서.
예,
보게 됐더니 그런 말 들었다고 해서 한번 떼고 해봤대. 근데 진짜 차가 완전 바보 돼서 다시 달았대요. 그랬더니 차가 잘 나간대서 이건 효과가 100% 있는 거다라고 그때 이제 더 확신을 가졌대요. 아, 지금 나갈 때하고 들어갈 때 차가 더 틀리잖아요. 더 조용해졌어요.
예, 그러네요. 예, 예,
그죠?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계속 이제 ECU가 인식하는 거예요.
아, <laughs>
ECU가 계속. 아유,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처음에 사장님이 살짝 못 느끼는 것 같았는데 이제 좀 감이 오죠.
예, 그렇죠.
예. 네, 계속 직진갑니다. 저희 매장 지나서 유턴해서 들어가면 되고요. 지금 하여튼 뭐 사장님 뭐 효과 많이 보시고요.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한번 장착하면 꼭 책임을 지니까 언제든지 좋아지는 게 있건 좀 나빠지는 게 있다 그러면 우리 것 때문에 나빠질 이유는 전혀 없어요.
예, 예. 예.
흡기 안에 그냥 집어넣고 베개 또 흡기관에 감아놓고 베개에 넣고 이런 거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차량 그 노후화된 결함으로 인해서 뭐가 망가질 수는 있어요. 그럴 때는 그걸 고치면 또 그 효과가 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게 전에 그 아빠 그러니까 그 밟고서 한 60km 밟으면 부하가 걸려가지고 이게 차가 <laughs> 안 나가갖고 아, 부하가 걸리고 그러니까 이게 불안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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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laughs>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갖고 그래서 이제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사장님 찾아와서 이렇게 달게 됐는데 아 너무 이렇게 감사하더라고요.
불안하죠. 네. 네네. 아유, 별 말씀이요.
<laughs>
먼저 저희는 일반 소비자분들이 이런 걸 믿고 했는데 그만큼에 대한 효과가 없다면 그런 정책적으로라도 다 100% 환불해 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괜히 말로만 뭐 해줍니다 하는 거하고 저희처럼 저희는 그냥 슬로건으로 걸어놨어요. 110% 환불해 드린다고.
아, 예.
자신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laughs>
예. 요 밑에 두 번째 신호에서 유턴해서 들어갈게요.
예, 예,
아, 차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여기서 유턴하면 됩니다.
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예, 여기입니다. 유턴. 네.
제한 속도
하여튼 고생하셨고요. 또
예,
70km 구간입니다.
가시는 길 좀 안전운전 하시고 갈 때 뭐 한 150km든 한번 좀 밟아보세요.
예, 예, 예,
차가 가볍게 잘 나갈 거예요. 꼭 체크하셔서 전화 한번 주시고요.
예, 예.
네, 고맙습니다. 네.